안녕하세요, 옹쌤입니다. 이번 동작은 앉아 다리 좌우 가위치기입니다. 앉아있는 상태에서 손을 골반 뒤로 놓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한 다리씩 번갈아가면서 벌리면서 위로 아래로 다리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으로는 뒤로 뒹굴기입니다. 다리를 접어서 끌어안아 주시고 다리를 순간적으로 밀어서 둥글게 말아서 뒹구시면 됩니다. 반동을 잘 살려야 다시 올라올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요추, 척추, 경추 순으로 뼈마디 하나하나씩 해주세요. 2세트부터는 횟수 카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 운동들을 진행하시면 기본적으로 복부와 다리 근육이 자극이 오게 되고 등 근육인 척추 기립근 근육이 시원해집니다. 주로 좌식 생활 하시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제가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 <laughs> 뒤로 누우실 때는 목까지 늘려주시면 정말 시원합니다. 원래 제가 이 영상으로 더 크게 보여주고 싶었는데 시간적인 요소가 안 되어서 크게 크게 누워주시지 못했는데 더 크게 크게 누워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경추 부분까지 끝까지 최대한 다리를 올려서 쭉 뒤로 하시다 보면은 되게 시원해요. 한번 해보세요.
35일차까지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